나는 오늘도 나답게 살기로 했습니다. 세상이 뭐라 하든 내가 나를 믿기로 했습니다. 내가 걸어가는 길에 자신감을 심겠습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고 어제의 나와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작은 성취도 진심으로 칭찬하겠습니다. 불완전한 나도 사랑하며 받아들이겠습니다. 실수는 배움의 일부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내 마음의 목소리를 더 자주 들어주겠습니다. 오늘 하루 나 자신에게 친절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하루가 나를 위한 선물임을 기억하겠습니다.